네, 안녕하세요. 영화계 백이 화, 저는 진행의 허효식이고요.
예, 안녕하세요. 김정훈입니다.
네, 모라토리움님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러브픽션을 듣고 역시 효식님이 아재 감성이라고. <laughs> 네, 저 아재 감성 확실히 맞는 것 같고 늙어서 그런지 노년의 느낌까지도 제가 공감을 하는 것 같아서 네, <laughs> 감사합니다 댓글.
음,
자, 그럼 그들 각자 본 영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저는 특별히 이번 주에 고난의 한 주였어요.
왜요?
그러니까 뭔가 영화를 보는 내내 인물이 겪는 상처나 고난들이 저한테 너무 잘 공감되고 이해가 돼가지고 아, 영화 보면서 좀 힘들었습니다.
음, 음, 네, 음,
무슨 영화를 봤냐면 라스 폰 트리에 감독의 안티크라이스트를 봤습니다.
네, 네,
아, 안티크라이스트 보면서 마음이 아팠는데 라스 폰 트리에 감독 저희가 저번에 한번 다룬 적도 있었고 전에 도그빌을 굉장히 재밌게 봤어요.
음, 네, 네,
근데 이번 작품 안티크라이스트라고 하는 제목 자체가 기독교인 저로서는 이게 무슨 제목이지?
음,
안티크라이스트라니? 한번 봐야겠는데? 라고 생각하고 드디어 보게 됐는데 갈수록 점점 기괴해지잖아요.
네, 음,
그래가지고 마지막쯤 왔을 때는 눈살이 찌푸려질 수밖에 없더라고요.
음,
내용이 뭐냐면은 영화가 시작하면 두 부부가 굉장히 격전적인 사랑을 나누고 그 사랑을 나눈 동안 어린 아들이 잠에서 깨어나죠.
네, 음,
그리고 나서 이리저리 돌아다니다가 창문 밖으로 떨어져서 죽게 됩니다.
음, 네,
그래서 아내가 아들을 죽게 만들었다는 슬픔과 자책감으로 점점 병이 들어가는데 남편이 의사인지라 치료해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야기가 점점 전개되는데 아, 이게 뒤쯤 가서는 에덴 동산을 이야기하면서 마치 남편이 신인 듯 행동을 하는데 그것을 조롱하는 듯한 영화의 분위기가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조금 난감한 부분도 있고 좀 어렵더라고요.
음, 음, 네, 네,
스미스 군도 보지 않았나요?
네. 아담과 이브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는 이야기를 반기독교적으로 비틀어버린 이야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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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가 죽은 다음에 가정이 파괴되잖아요. 이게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쫓겨나는 것과 거의 비슷한 구도죠.
그쵸. 어, 이 영화를 보면서 어떠한 해석에 대한 이야기보다는 아내를 잘 만나야겠다.
음, 음,
특히 마지막 부분 가면은 남편의 발목을 뚫어가지고 돌덩이 같은 거 박아버리잖아요.
음, 네,
어, 그거 보면서 너무 잔인한 거야.
음, 네,
성기까지 잘라내잖아, 아내가. 그거 보면서 너무 끔찍해가지고 아, 앞으로 결혼할 사람을 잘 만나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
음, 음. 근데 그 영화는 남편이 더 문제였던 영화 아니야? 내 기억엔 그런데.
아, 그렇기도 하긴 하지.
어. 아내를 비롯해서 통제할 수 없는 과거의 상흔과 열망을 남편이 억지로 통제하고 치료하려다가 그렇게 파국을 맞는 이야기잖아.
어, 어. 아, 그러네.
어, 잘잘못을 가리는 영화는 아니긴 하지만 영화 서사 전개상으로는 남편이 더 문제였던 것으로 기억하는데.
어. 아, 내가 여혐인가 봐.
음. <laughs> 예.
<laughs> 아, 장난이고요. 아, 그러네. 원인 없는 결과가 없네.
음.
앞으로 생길 아내한테 잘해야겠네요.
예.
<laughs> 네, 이 정도로.
어, 제가 소개시켜드릴 영화는 일전에 이야기했던 마부제 박사의 속편인 마부제 박사 투인데요.
음.
십 년 정도 뒤에 만들어진 속편이고 내용은 이렇습니다. 전편에서 빌런이었던 마부제 박사가 사망하게 됩니다.
음.
근데 마부제 박사의 유령이 마부제 박사가 수용되어 있던 병원의 원장에게 빙의를 한 거예요. 그래서 그 병원의 원장이 마부제 박사가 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악령의 시인 병원장이 마부제 박사로서 또 한 번 그 사고를 치고 그런 영화인데 전편만은 확실히 못했고 좀 미흡한 작품이더라고요.
음. 어. 음.
가장 결정적으로 원래 마부제 박사 본편에서는 마부제 박사라는 개인의 악마적인 카리스마 이런 것들을 시각적 기법 혹은 애니메이션을 생각하게 하는 그런 묘사를 통해서 구체화를 시켰는데 이 속편에서는 딱히 그런 시도가 없고 무성 영화에서 유성 영화로 바뀌었는데 그것을 제대로 활용하지도 못하고 그래서 여러 가지로 좀 실망스러웠어요. 그래도 기본은 하긴 했는데 음, 역시나 본편이 훨씬 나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역시 본편만한 속편 없다는.
네.
네. 어, 저는 다음으로 보리밭을 흔드는 바람을 지금 봤습니다.
네.
제가 원래 전에 켄 로치 감독을 잘 몰랐어요.
네.
근데 우리가 저번 그대가 본 영화 시간에 나 다니엘 블레이크를 보고 굉장히 실망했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래서 감독의 역작 중 하나인 보리밭을 흔드는 바람을 보면 아, 그래도 좀 인식이 달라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봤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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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나 다니엘 블레이크랑 스타일 자체가 크게 다른 건 아니더라고요.
음. 네.
영국이 아일랜드를 지배한 천구백이십 년대 이야기를 다루고 있고, 어, 데이미언이라고 하는 젊은 의사가 있는데 이 의사가 런던에 병원 일자리를 얻게 돼요.
음. 음. 네.
근데 아일랜드인에게 영국 군대가 굉장히 횡포를 부리게 되죠.
음.
그래서 그것을 보고 분개해서 아일랜드의 독립운동에 뛰어들면서 벌어지는 이야기인데 이야기가 굉장히 담백하고 재밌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이 영화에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게 내 친구나 내 형제마저도 죽여야만 하는 상황에 놓이는 것이 바로 전쟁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았는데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신파적으로 눈물을 쏙 빼내야 되는 그런 킬러 포인트 같은 장면들을 담백하게 촬영했더라고요.
네. 음. 음.
객관성을 어떻게든 살리려고 하는 느낌.
음.
그리고 막 이런 장면 보면 사실 막 부둥켜 안고 막 울고 불고 막 난리를 쳐야 되는 장면인데 그렇지가 않아서 굉장히 깔끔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네. 음.
그래서 태극기를 휘날리며나 이 보리밭이나 결국 이야기하고자 하는 거는 비슷한 것 같은데 담백하게 찍어내는 거가 아, 이렇게 사람의 마음을 울릴 수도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모범생 영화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네. 음. 음.
약간 역사에서 다루는 이야기를 이야기하고자 할 때 감정의 격정적인 거를 크게 주목하지 않아도 감동을 충분히 전달해 줄 수 있다라는 점에서 나 다니엘 블레이크는 저랑 성향이 안 맞았던 거 정도로만 그냥 넘어가도록 했습니다.
음. 음. 다니엘 블레이크 수준으로 개판인 거는 그렇게 많지 않았지.
음,
저는 다음으로 악령들이라는 영화를 봤습니다.
악령들.
예, 이거는 연극 원작의 작품이고 프랑스에 있었던 신교도와 구교도의 갈등을 소재로 한 영화인데 주인공이 신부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여러 정적들의 음모와 수녀들의 야합으로 인해서 마녀로 몰려가지고 마녀 사냥 당하는 그런 이야기거든요.
음,
그래서 그 화형당해서 죽는 뭐 그런 이야기인데, 이 마녀사냥이라는 소재를 그 화끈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굉장히 그 적나라한 성적 이미지 그런 것들을 보여주면서 종교적인 타락을 스크린에 전시를 해주고, 그리고 그 와중에 이 주인공이 어떤 종교적인 신념을 갖고서 이것을 극복하려 하지만 실패하는가, 이거를 보여주는 그런 작품인데, 사실 서사 전개 자체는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고 결국은 연출하고 오컬트적인 묘사가 중요한 작품인데 그게 꽤 잘 돼 있어서 특히 등장인물 중에 악역이라고 할 수 있는 수녀원장이라는 인물이 바네사 레드그레이프거든요.
어, 음, 음, 음,
굉장히 유명한 레전드 배우인데 이 사람이 목을 마치 부엉이처럼 삼백육십 도 돌릴 것 같은 그런 연기를 하면서 기괴한 느낌을 계속 주는데 그것만으로도 상당히 공포스럽고 공포영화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재미있게는 봤습니다.
음, 어, 어, 음.
음, 확실하게 인상을 주는 그런 게 좋았네요.
그러면 오늘 그들 각자 본 영화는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고 저희가 이번에 다룰 영화 맨체스터 바이 더 씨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음.